우리 회사에 맞는 공기청정기가 필요해.
갈수록 심해지는 미세먼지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엄청 쏟아져 나오긴 하는데 다 공간 면적에 맞게 나온단 말이야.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집에 놓으면?
이걸로 공기정화 택도 없어. 치워.
그럼 가정용 공기청정기를 회사에 놓으면?
아, 이건 30평형 아니야. 치워.
그러면 아싸리 공기청정기 여러 대 사?
자네 우리 회사 거덜내려고 그러나?
<laughs> 일상의 절반 이상을 다중이용시설에서 지내는 분들을 위한 슬림형 공기청정기예요. 단 한 대로 100평에서 무려 1000평까지 케어 가능해요.
가성비 오지네?
슬림형이라서 공간 차지도 얼마 안 해요. 스타에어 공기청정기의 공기순환으로 신성한 공기가 극대화돼요. 저소음, 고효율로 대공간에 가장 적합한 제품이에요. 세 가지 필터와 antivirus 시스템의 결합으로 초미세먼지, 유해가스, 세균을 제거하는 unique all-in-one 필터 시스템이에요. 실제로 야구장에서도 쓰고 있대요.
그래, 그거지. 원하던 거야. 완벽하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
<laughs>
<laughs>